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메이플 직업별 오 차 스킬 첫 번째 스킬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면서 메이플m 오 차 직업이 어떤 직업이 이제 떡상을 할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히어로의 Sword of Burning Soul. 작은 검이 따라다니며 스킬 사용 시 함께 공격합니다. 스킬을 한 번 더 사용하면 설치기가 되며 일정 범위 이상 멀어지면 다시 캐릭터 뒤에 떠다닙니다. 뭐 이렇게 써있어요. 요거는 뭐 지속딜을 넣어주는, 그러니까 지속딜을 넣어주면서 추가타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맥댐이 뚫리지 않는다면 추가타가 발생해서 일단 떡상을 할 것 같아요. 맥댐이 뚫리지 않는다면은. 팔라딘의 Holy Unity. 파티원에게 결속시키면 파티원이 자신이 사용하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사 차까지 딜이 부족하던 팔라딘에게 엄청난 버프인 것 같네요. Sanctity도 타인에게 걸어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보스전에서 팔라딘은 필수가 될 듯 하네요. 아, 이거는 뭐 파티원들에게 그렇게 해주는 건가? 그리고 최종 데미지 삼십일 퍼센트 증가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은 다크나이트의 Dark Spear. 일정 주기마다 최대 열두 명의 적에게 삼백오십삼 퍼센트 데미지로 네 번 공격하는 어둠의 창 생성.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사냥이나 보스 둘 다 쓰기 어려운 것 같다는 경험들이 많네요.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것도 추가타를 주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썬콜의 아이스 에이지. 성능이 무척 좋지 않지만 이백 타 하나만큼은 갑인 것 같아요. 그리고 도트 피니셔, 불독검입니다. 사냥보다는 보스나 무릉에서 좋은 것 같다는 평이 자자하네요. 어쨌든 지금 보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화염구에 공격당한 적은 오 초 동안 일 초당 이백삼 퍼센트의 지속 피해. 와, 좋네 이거. 이거 일단 좋을 것 같았습니다. 비숍의 프레이. 프레이를 보시면 최대 사십이 초 동안 키다운 유지 가능. 지능 천당 최대 데미지 증가량 일 퍼센트 증가, 최대 백 퍼센트까지 증가. 아, 근데 이런 거 진짜 똑같이 따라가려면은 메이플엠을 스탯화 시켜야 되거든요. 메이플엠을 스탯화 시킬지 그건 모르겠네. 다음에 보호마스터 Arrow Rain. 이거는 스킬 설명은 없는데 말 그대로 하늘에서부터 화살이 쏟아내리자입니다. 사용 시 일정 주기마다 하늘에서 화살이 쏟아져요. Arrow Platter랑 뭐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신궁의 True Sniping. 최대 열다섯 명의 적을 칠백육십 퍼센트로 다섯 번 크리티컬 공격하는 화살 네 번까지 발사. 해당 시간 동안 무적. 근데 지금 피씨 메이플에서도 이거 무적기로 <laughs> 사용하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느리단 말이에요, 공격이. 사실 신궁은 그래서 뭔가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나이트로드 Spread Throw. 여러 방향의 표창을 뿌리는 스킬입니다. 이거 제가 알기로는 보스에서도 굉장히 좋고 사냥에서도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나이트로드 일단 떡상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다음엔 섀도우의 Shadow Assault. 적에게 접근한 후 최대 열 명의 적을 칠백오 퍼센트로 세 번 공격. 근데 이거 세 번 공격이면 너무 약하거든요. 맥댐이 풀리고 데미지가 세면 쓸만해요.
근데 세 번 공격이기 때문에 이거는 타스가 너무 낮아서 맥댐을 해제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어설트가 돌아왔습니다. 멋진 이펙트, 시원한 타격감 만족스럽네요. 하지만 사 회 사용 후 백이십 초 쿨 타임은 영 아니네요. 듀얼 블레이드의 블레이드 스톰, 주불 없습니다. 다음 캡틴의 블릿 파티, 오버워치의 예, 이거 됐고, 아, 사방에 난사를 하는 스킬입니다. 뭐 사냥에서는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보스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캐논 슈터, 비에프 캐논볼, 크고 아름다운 <laughs> 거대한 포탄을 쏩니다. 이거 캡틴 진짜 개떡상이죠? 완전 떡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모든 직업 중에 캐논 슈터가 제일 떡상일 것 같아요. 바이퍼의 Transform, 일단 슈퍼사이언으로 변신을 하죠. 슈퍼사이언으로 변신한 다음에 원기옥을 날리는 겁니다. 드래곤볼 따라했어요. 오십이 초 동안 최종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 일단 간지는 합니다. 간지는. 자, 소울마스터의 Celestial Dance, 요거를 보시면 사십이 초 동안 자신의 공격 스킬 사용 시 반, 뭐, 뭐라? 빈대 자세의 공격 스킬을 사용하는 진성생성. 진싱은 최종 데미지 삼십육 퍼센트로 공격. 아, 그러니까 이게 뭐 분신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분, 그러니까 추가타가 더 생기는 거예요. 최종 데미지 삼십오 퍼센트로 공격. 그냥 뭐 추가타, 뭐 섀도우 파트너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다음은 스트라이커의 신의 합일. 삼십 초 동안 공격 시 삼백오십오 퍼센트 데미지로 네 번 공격하고 최대 다섯 명까지 전이되는 번개 발동. 뭐 선콜에 뭐 전이되는 그런 게 또 생깁니다. 사냥에서는 일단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전이가 되는 스킬이기에 사냥 시에 엄청난 효율을 발휘할 듯 합니다. 일단 보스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사냥에서는 굉장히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하울링 게일. 바람의 기운은 이십 초마다 한 개씩 증가하며 최대 네, 최대 두 개까지 소지 가능. 한 개 소모 시 팔천, 에? 팔천 동안? 최, <laughs> 이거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최대 열 명의 적을 이백오십삼 퍼센트로 세 번 공격. 두 개 소모 시 최대 열다섯 명의 적을 오백삼십삼 퍼센트로 공격. 사용하게 되면 회오리가 나오면 적을 공격합니다. 이것도 뭐 추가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플레임 위자드, Blazing Orbital Flame. 일정 주기마다 최대 열두 명의 적을 삼십, 삼백삼 퍼센트로 네 번 공격. 재사용 대기 시간 삼 초. 오비탈 플레임의 강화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청자분들 말을 들어봤는데 삼 초마다 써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냥 커다란 오비탈 날리는 거요. 아, 그러면은 그렇게 막 많이 사용하지 않는구나. 자, 다음 나이트워커의 섀도우 스피어. 어둠 속성 공격 시 바닥에 그림자 조각이 생성되는데요. 그 조각에서 창이 나와 공격하게 됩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은 백팔십 초이며 조각이 공격한 후 다시 공격까지 삼 초가 걸립니다. 나이트워커 타스가 너무나도 좋잖아요? 타스가 더 좋아진다고 합니다. 자, 미아일. 미아일은 로아이아스. 미아일 없으니까 <laughs> 요거는 그냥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메르세데스 Elemental Ghost. 사십일 초 동안 이슈타르의 링을 제외한 스킬 사용 시 잔상이 같은, 야, 이거는 별로인 것 같은데? 왜냐하면은 메르세데스는 어차피 이슈타르 링밖에 사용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슈타르의 링을 제외한 스킬 사용 시 라고 써있어요. 루미너스 Door of Truth. Effect만으로도 엄청납니다. Equilibrium 상태에서 일 회만 사용 가능하고요. 지속시간 동안 적을 계속 공격합니다. 오, 괜찮을 것 같아요. 추가타를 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팬텀의 조커. 초당 엠피 천 소모, 최대 팔 초 동안 전방으로 일정 시간마다 이백칠십일 퍼센트로 한 번 공격하는 카드 여덟 장을 던져. 한 번 공격하는 카드를 여덟, 여덟 장을 던진다고? 와, 야, 이거는 진짜 개떡상이네. 조커 모든 효과 적용. 날카로운 검, 최종 데미지 증가, 모래시계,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강속, 생명의 나무, 뭐 피격 데미지 감소, 적십자 요렇게 있는데 조커가 일단 제일 좋겠죠? 그 다음에 날카로운 검. 야, 팬텀 떡상하겠다. 은월, 정령 집속. 삼십 초 동안 공격 시 몸에 깃든 정령이 공격 스킬 일 회 자동 발동, 키다운 스킬은 삼 초 동안 지속. 이것도 추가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주캐죠? Elemental Blast. 여러 속성의 강력한 마법을 연달아 사용한다. 최대 열다섯 명의 적을 삼백오십오 퍼센트로 여섯 번 공격하는 마법을 네 번 연속 사용. 꺼져! <laughs> 에반, 에반씨. 에반 떡상 아닙니다. 아란, Install 마하. Install 마하는 마의 영역 안에서만 사용 가능한 스킬입니다. 마하를 직접 사용하게 되는데 그 지속시간 동안 삼 초마다 눈보라가 발생합니다. Demon Slayer, Demon Awakening. 오십일 초 동안 진적의 마족의 힘을 각성. 최종 데미지 오 퍼센트 증가. 공격 스킬 사용 시 오 초마다 서버러스가 자동 발동. 와, 서버러스 자동 발동돼? Demon Slash가 강화되고 사용 중 Demon Trace 사용 가능. Demon Frenzy. 소모된 에이치피 사 퍼센트당 최종 데미지 일 퍼센트 증가. 일정 주기로 마족의 피가 바닥에 뿌려져 오 초 동안 최대 열 명의 적을 주기마다 백오십, 백오십이 퍼센트로 두 번 공격. 이것도 추가타네, 추가타. 잠깐, 이거 끄고 키고 할 수 있는데 그냥 계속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 제논의 메가 스매셔. 최대 오 초 동안 최대 열다섯 명의 적을 사백오 퍼센트로 여섯 번 공격. 키다운을 통해 차지가 가능하며 차지한 시간 오 초마다 공격시간 일 초씩 증가하며 최대 오 초까지 증가. 공격 중 스킬을 다시 사용하여 즉시 취소 가능. 다음은 배틀메이지의 유니온 오라. 삼십육 초 동안 모든 오라 효과 동시에 적용. 최대 열 명의 적을 이백칠 퍼센트로 열두 번 공격하는 사신의 낫으로 강화. 아, 사신의 낫이 그냥 강화된다는 그런 얘기네. 모든 오라가 한 번에 적용.
그냥 뭐 버퍼네 버퍼. 메카닉의 멀티플 옵션 엠에프엘. 게틀링 포화 미사일 발사 피해 흡수 가능을 가진 공격 로봇 소환. 그냥 뭐 추가타 설치기 스킬인가? 와일드 헌터 재규어 스톰. 삼십 초 동안 일정 범위 안에 포획한 재규어 중 현재 선택한 재규어를 제외한 피규어 여섯 마리 소환. 소환된 재규어의 재규어 스킬 중 최종 데미지 방향률 오십일 퍼센트. 카이저 가디언 오브 노바. 육 대 카이저, 십오 대 카이저, 이십칠 대 카이저 이렇게 세 마리를 소환한다고 합니다. 삼십일 초간 고대 카이저 세 명을 소환. 소환된 카이저들은 자신의 주변 일정 범위를 벗어나지 않음. 일단 보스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타스가 어마어마한데? 네 번, 여섯 번. 야, 데미지 봐! 사백오십삼 퍼센트, 이백오십삼 퍼센트, 천팔백십삼 퍼센트? 여기 데미지 실화냐? 일단 타스도 괜찮고 데미지도 진짜 괜찮습니다. 엔젤릭 버스터, 에너지 버스트. 최대 삼십 초 동안 존재하며 소멸 시 폭발하여 최대 열다섯 명의 적을 오백오십칠 퍼센트로 여덟 번 공격하고 십 초 동안 무적 버프를 주는 에너지체 소환. 그러니까 이게 삼십 초 동안 소환을 한 다음에 한꺼번에 그냥 폭발을 시키는 거네. 이거 근데 데미지도 별로, 아, 데미지는 괜찮아. 데미지는 괜찮은데 타수가 별로고 처음 시전 시 작은 하트가 나와서 점점 커진 후 폭발의 데미지를 줍니다. 여기 써있네. 그냥 폭발로 데미지를 주고 끝입니다. 그냥 무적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오 차 스킬을 전부 봐봤는데 일단 팬텀하고 데몬슬레이어는 오 차 스킬만 봤을 때 떡락 절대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떡상할 거는 캐논슈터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캐논슈터 존버하신 분들 드디어 캐논슈터 떡상합니다. 근데 저 스킬만 봤을 때는 일단 떡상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근데 또 맥댐이 풀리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